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길정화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남양주의 두물머리라는 곳에 와 있거든요. 지금 보니까 경치가 너무너무 좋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어, 이곳에 지금 음악 소리가 어디선가 막 흐르고 있는데요. 어떤 현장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? 따라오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수 김광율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반갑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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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오늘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오늘 뭐 하시나요?
네, 뮤직비디오. 네, 잘.
뮤직비디오?
<laughs> 아니, 예.
뮤직비디오? 오, 촬영 있으신 거예요?
예, 네, 그렇습니다.
야, 그래서 오늘 어쩐지 의상이 좀 남다르지 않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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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서 잘 입고 왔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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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와, 그런데요, 노래 제목이 어, 어떤 건가요?
아, 그리운님. 네, 네, 그리운님이라고, 네, 아, 그 임을 그리는 그런 노래, 네, 그런 노래.
그리운님. 오, 임을 그리는. 야, 오늘 이 두물머리에서 그리운님이 아주 딱 어울릴 것 같은데요?
네, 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
네, 우리 김광율 씨를 한번 오늘 따라다녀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멋지게 촬영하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 정도면 돼. 그 정도 돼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그 뮤직비디오 찍으러 나오셨는데 어떤 곡 하시는 거죠?
네, 네, 단발머리 소녀라고요. 에, 이 노래를 제가 그 작사를 하게 된 이유는 우리 옛날에 집이 산꼭대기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아내가 스물두 살 먹어서 단발머리처럼 생겨가지고 저, 저한테 시집을 왔습니다. 그래 보니까 너무나도 그 어린 소녀 같은 단발머리를 하고 와서 이 노래를, 아, 이거 노래 하나 이거 지어야 되겠다 하고 작사를 하게 됐습니다. 예. 근데 상당히 그 노래가 의미가 있어요. <laughs> 예.
예.
와, 아유, 그래도 프로처럼 굉장히 잘하시네요.
아, 너무 좋. 예, 아이고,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예, 아, 역시 뮤직비디오를 많이 찍어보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잘하시네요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노래도 좋아요.
아, 네, 좋습니까?
<laughs> 네.
예. 어, 너무 좋지요?
아, 여기 경치 너무 좋네. 아, 네.
요즘 굉장히 좋네요.
이쪽으로? 예.
어, 그런데 오늘 하필 추운 날 엄청 춥지요?
어. 아, 이거 교회? 어? 이거 성경책인데요?
네, 성경책입니다.
예.
여기 하나,
어, 지금 이 교회에서 나오시는데, 예.
예. 저는 그, 이 교회 원로 장로입니다.
어머, 그러세요?
아, 여기 나온 지가 총각돼서부터 나왔으니까 벌써 오십 년이 됐습니다.
네. 어, 아니, 노래도 하시고요.
네, 네, 네.
또 교회도 열심히 이렇게.
노래도 하고 또 찬양도 제가 두 곡이나 네, 작사, 작곡을 했습니다.
네. 어머, 그러세요? 아, 그래요?
네, <laughs> 찬양, 네.
<laughs> 아이, 또 그런 멋진 면이 또 있으셨군요.
아, 네, 네, 네.
예. 그럼 조금만 들려주실 수 있나요?
아, 찬양이요?
네.
네, 네, 들려줄 수 있죠.
<laughs> 아, 네. 저 아무도 없습니다.
네, 네, 그렇습니까?
괜찮습니다. <laughs> 시작.
나의 생명 대신 주 하나님 나그네 인생길 지켜주시고.
아, 어, 굉장히 인자하신 모습이세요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네, 아유, 아유, 좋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
아, 또 이렇게 또 새로운 면을 또 이렇게, 예, 보게 되네요.
네.
네.
아, 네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 네.
네, 예, 네.
멋있으세요. <laughs>
교회가, 예, 멋있습니까?
네.
네, 네.
<laughs> 아니, 우리 김광율 씨가. <laughs>
네, 네.
네, 근데 저는 딱 올라오자마자 저기 보이는 된장.
네, 된장.
어, 여기 뭐 공장이에요?
네, 된장 공장이에요.
아, 그래요?
된장도 만들고 고추장도 만들고 판매도 하고.
네. 판매도 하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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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어, 그렇구나. 그러면 뭐 여기 지인분이 계시나요?
네, 주인분이 우리 처제가 되는데요. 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처제예요? <laughs> 아, 그렇구나.
네, 네,
그러면 그 재래식 된장인가 봐요?
네, 네, 재래식.
와, 그 맛 좀 보고 싶은데 진짜.
네. 아, 맛 한번 보실래요?
네.
아, 그래요.
아, 그래요?
아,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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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수 있습니다.
들어가서 볼 수 있나요? 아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어디로 가야 돼요?
네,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오, 좋네.
아유,
안녕하세요.
갑자기 웬일이세요?
안녕하세요.
어머, 어머, 너무 예쁜 처제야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얼마 처제 예쁘지야?
<laughs> 아, 네. 아유, 반갑습니다. 아니, 올 때 보니까요, 된장이라고 크게 간판에 이렇게 돼
<laughs>
네.
있더라고요.
네. 십칠 년 됐어요. 십칠 년. 네.
오래됐네요.
네, 맞아요.
오래됐어요. 예, 근데 별로 안 친하세요?
응? 왜 친하지?
<laughs> 너무 떨어져 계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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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네, 어,
바로 위에 형부.
응,
아, 바로 위에.
바로, 바로 위에
응,
아, 그러세요.
형부. 예, 예.
응,
오, 지금 이게, 와, 이게, 이게 재래식 된장이에요.
된장이에요.
이렇게 해서 포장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한 세트로요?
네, 이렇게 하고 요거는 간장이고, 간장, 조선간장.
예, 된장, 간장하고, 음. 예, 주문이 많이 들어오나 봐요.
음, 네, 많지는 않아도요.
예.
<laughs> 그냥 예, 예, 예.
그냥 오랫동안 이제 꾸준히 이제 드시던 분들이 예, 찾으시는 거예요.
단골 손님들. 예, 예, 예.
야. 아, 요렇게 세트로.
그리고
우리 형부 어디 갔어요, 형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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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형부 배달 다녀오세요.
배달, 배달, 네, 배달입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좋네, 여기.
예, 예, 예.
근데 와, 된장이 십 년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?
예. 네, 네, 네. 십 년이 되면 이렇게 까맣고,
네.
이거는 뭐 맛을 어떻게 볼 수 있어요?
이야, 이게 좀,
이건 진짜 저 국산 콩에다가, 어, 국산 소금에다가
네. 되게 고소해.
야, 그래, 그래, 그냥 구성 별로 안 짜네, 하나도.
그죠? 고소하죠?
안 짜요.
응, 응.
이게
맛있다.
맛있다.
되레 더 맛있는 게,
음, 음, 더 맛있네.
음.
맛있어.
야, 이렇게 좋은 된장으로 하시니까 여기가 이렇게 소문이 나나 봐요.
예.
네.
이게 십 년 된 거라고요?
네, 십 년 된.
어. 보통 여기 장독은 그러면 몇 년 몇 년이 되는 거예요?
십 년 더 된 것도 있어요.
십 년 더 된 것도 있고요.
응, 응.
그 고추장도 있고 된장도 있고 청국장, 어, 다, 다 틀려요.
고추장도 있고, 된장, 청국장, 간장, 쌈장. 네.
야, 멋지시네요. 아유.
저도 여기서 오래 살았습니다.
네.
사실은 여기가 굉장히 정든 바로 제이 에, 고향입니다.
<laughs> 음. 고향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네. 앞으로 우리 김광율 씨의 더 많은 활동, 또 더 좋은 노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화이팅 많이 좀 해주세요.
네, 그럼 우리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화이팅 한번 같이 할까요? 우리 가수님?
그럽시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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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자, 우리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사랑해요.
화이팅! 네, 사랑합니다. 산마루.